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지혜를 주제로 우리가 솔로몬 왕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만 사랑했던 솔로몬 왕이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솔로몬 왕이 왜 하나님을 떠났는지, 이것을 통해 우리가 배울 교훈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 말씀 속으로 고고고! 솔로몬 왕이 젊었을 때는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다른 나라의 많은 여인들을 사랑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른 나라 여인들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그들과 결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결혼하지 않게 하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다른 나라의 많은 여인들과 결혼을 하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솔로몬 왕이 다른 나라의 여인들을 사랑하여 결혼함으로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냐고요? 그 일은 바로 솔로몬 왕의 여자들이 솔로몬 왕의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도록 한 것이에요. 그때 솔로몬 왕의 마음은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어요. 이렇게 솔로몬 왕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함으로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모압이라는 나라의 가증한 그모스라는 신을 위하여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어주고 다른 나라 여인들이 믿는 신들에게 제사까지 드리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솔로몬 왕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자 여호와께서 솔로몬 왕에게 화가 많이 나셨어요. 그렇게 다른 신들을 따르지 말라 두 번이나 경고하셨음에도 따르지 않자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와 약속한 것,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내 아버지 다윗을 생각하여 내가 왕으로 있을 때에는 빼앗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때에 빼앗으려니와 다 빼앗지는 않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이렇게 솔로몬 왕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므로 나라를 빼앗기게 되는 앞날을 맞이하게 되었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다른 나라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한 이유는 이스라엘의 우상이 들어와 솔로몬과 백성들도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솔로몬과 결혼한 여인들이 다른 나라의 신들을 가져왔고 솔로몬 왕은 그 신들을 위해 산당까지 지어주게 되었지요. 결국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자 하나님께서도 솔로몬과 이스라엘을 떠나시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공과 활동을 통해 알아보기로 해요. 오늘 그림에는 여기 글자가 있고요. 또 여기 여자 모양을 한, 그리고 또 소 모양을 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의 모습이 있어요. 또 여기 글자를 따라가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갈 수 있고요. 그 길을 벗어나면 여기 우상을 섬기게 된답니다. 자, 그럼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기 위해 출발! 네, 출발해 볼게요. 여기 글자 사, 자를 지나서 랑, 여기 하, 는, 하, 나, 여기 여자 모양하는 우상으로 가면 안 돼요. 그쵸? 여기 님, 깨, 로, 여기 소 모양하는 우상으로 가면 안 돼요. 돌아갈 거예요, 여기. 돌, 아, 갈, 레, 요. 네, 드디어 하나님께 도착했어요. 네, 우리 친구들도 우상에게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잘 도착했나요? 네, 우리는 이렇게 소의 모습을 한 우상, 여자의 모습을 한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잘 도착했어요. 오늘 따라가며 나왔던 글자는 사랑하는 하나님께로 돌아갈래요 였어요. 이 문장을 함께 외치며 우리 공과 활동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함께 외쳐보도록 해요. 하나, 둘, 셋. 사랑하는 하나님께로 돌아갈래요. 네, 이렇게 오늘 말씀과 공과 활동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서야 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두 번이나 다른 나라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을 어겨 우상을 섬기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나라까지 빼앗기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오늘 한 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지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